안녕하세요. 사랑담은 꿀입니다. 명란젓에 꿀과 견과류를 넣고 무치면 짜지 않고 정말 맛있어요.
오늘은 명란젓을 맛있게 먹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요 명란이 이렇게 크기가 이렇게 하면 먹기도 좋고 딱 좋더라고요. 요거를 껍질을 이렇게 살짝 벗겨요. 이렇게 일어나죠. 이렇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다져도 괜찮아요. 이렇게 좀 이렇게 쓸은 다음에 이렇게 다져주세요.
어, 마구마구 다지네.
네, 이렇게 다지면 껍질이 좀 있기도 있지만 그냥 먹을 때 불편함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싫으신 분은 저처럼 아까 껍질을 벗기셔도 돼요.
이거 한꺼번에 만들어 놓고 먹으면 되겠네.
예. 예, 냉장고에다가 그래도 한 열흘 정도는 괜찮아요. 음. 요렇게 비늘을 벗기셔도 되고요. 견과류가 있잖아요. 그거를 드시던 거를 이렇게 너무 크니까 슬러시 하는 거 보니, 슬러시로 된 걸 아몬드를 넣어보니까 너무나 씹히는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부셨어요. 이렇게.
먹다 남은 견과류, 견과류 아무거나 해도 되겠네.
예, 드시다가 남은 거 아무거나 해서 넣고 무치셔도 돼요. 그러면 고소해요.
음, 씹는 맛도 좋더라고.
음, 음. 예, 이렇게 하고 요거는 이, 이거는 캐슈너트거든요. 근데 이건 기름기가 좀 있으니까 조금만 넣- 넣을게요. 음, 이것도 잘 부실어져요. 단단하지 않아서. 음, 그 다음에 아몬, 이거는 호두요. 부실어줬어요. 이렇게 잘게 됐죠? 이렇게 먹기가 이렇게 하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잣은 작으니까 그냥 이렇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명란에 비해서 견과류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네, 근데, 근데 어차피 견과류 먹으면 하루 이렇게 먹으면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반찬도 되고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견과류를 좀 넣어줄게요.
꿀로만 무쳐도 맛있던데.
볼게요. 이렇게 좀 견과류하고 섞게 좀 이렇게 놔둔 다음에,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맛있겠네.
네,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집에서 고운 고춧가루가 있으면 고운 고춧가루를 넣으세요. 근데 저희는 그냥 없어서 한 숟, 그냥 보통 거 넣었어요. 한 숟갈 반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통깨.
통깨도 큰 거로 한 스푼 넣고 반만 더 넣을게요. 그런 다음에
있는 것만 넣으면 되겠네. 그지?
예,
없으면 안 넣는 거네.
예, 예.
견과류도.
그 다음에 꿀이요. 이 향이, 음식에 향이 나면 맛이 변화가 되니까 저는 그냥 아카시아 꿀을 넣었어요.
어, 향이 없는 아카시아 꿀을 넣는구나.
음. 예, 그냥, 예.
응? 음식 맛에.
이렇게 넣으면 꿀이 들어가면 이게 촉촉해져요.
아, 확실히 틀리네.
예.
어.
요렇게 하면 끝이, 이렇게 버무리면 끝이에요.
너무나 간단하다.
예, 그러면 손님들 오셨을 때 접시에다 이렇게 놓으면 고급스러워요.
어? 음. 아, 진짜 고급진 음식이네.
예.
뭐 아무런 요리 저기도 없어도 되겠네.
예, 예, 예.
요리 실력이 없어도 되겠네. 응,
견과류만 하고 명란하고 꿀만 있으면 돼요.
그렇지.
예, 요렇게 촉촉해요.
대, 대신 꿀이 좋아야 되겠지.
예. 그런 다음에 제가 이제 다 됐거든요. 골고루 섞였어요. 제가 이제 이쁘게 담아 볼게요. 둘이 먹을 거니까 여기다 조금만 올려볼게요. 음,
아, 이쁘네.
됐습니다. 이쁘죠?
깨 좀 요먹 조금 뿌리면 더 멋있겠네.
들깨가루를 조금 이렇게 뿌리면 더 맛있어요.
Good. 한번 먹어봐야지.
네.
요런 건 먹어봐야지.
한번 저희, 저희 남편을 한번 줘볼게요.
음,
어우, 너무 됐어?
음.
저희 남편 한번 줘볼게요. 드셔보세요.
나 하나도 안 짜고 고소하고 달고
네. 음, 음, 맛있다.
맛있네. 무슨 이 간식으로 먹어도 되겠네. 너무 맛있다.
음.
음, good.